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월 이십칠일 본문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오 장 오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clears throat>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한 곳에 이르러서 모세가 그들에게 아래와 같은 훈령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는데, 그곳은 요단강 동쪽 벳브올 맞은쪽 <clears throat> 골짜기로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의 땅이다. 시혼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쳐서 멸한 왕이다. 이스라엘 왕은 땅과 바산 왕 옥이 다스린 땅을 차지하였는데, 이 두 왕은 해 뜨는 쪽인 요단강 동쪽에 살던 아모리족의 왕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한 지역은 아르논강 어귀에 있는 아로엘에서 헤르몬이라고 하는 시리온 산까지와 요단강 동쪽에 있는 온 아라바 지역과 비스가 산 밑에 있는 아라바 바다까지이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귀담아 듣고 그것을 익히고 지키십시오. 주 우리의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언약을 우리 조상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모두와 세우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산불 가운데서 당신들과 함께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당신들이 그 불을 무서워하여 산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주님과 당신들의 사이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당신들에게 전하여 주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지난주에 어, 기독교 유적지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clears throat> 그곳에서 두 곳, 여러 이야기가 있었지만 두 장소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한 장소는 광주광역시 양림동이라는 곳이고, 또 다른 곳은 순천시에 있는 매산동이라는 곳입니다. 이 두 장소가 기억에 나는데, 이 두 곳 모두 <clears throat> 미국 남장로교단, 남쪽에 있는 장로교단이죠. 남장로교단의 선교사님들이 전라남도 땅의 주요 거점을 삼은 지역입니다. 이 두 지역을 거점으로 적극적으로 선교활동, 이 호남지방 선교활동을 펼쳤던 베이스 캠프와 같은 곳입니다.
아, 우리는 그 선교사님들 초기 우리 땅으로 온 선교사님들의 출신지가 미국이다, 뭐 캐나다다, 뭐 이렇게 하면 어, 은연중에 마음속에 이렇게 형편이 꽤 좋았겠다. 그 당시에 우리는 아주 어, 가난하고 어려웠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 서양에서 온 선교사의 출신이 미국이다, 캐나다다, 뭐 영국이다 이러면 꽤나 어, 형편이 좋은 나라에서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방문했던 분 중에 그런 질문도 하시, 질문을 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우리보다 좋은 형편의 나라에서 온 것은 맞지만, 아, 그렇다고 모두 똑같이 그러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 남장로 교단이라 하면 어, 남북 전쟁, 미국 내전이죠. 남북 전쟁이 끝난 이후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패배한 남쪽 지방이었기 때문에 이 남쪽 지역에 있는 그 교단으로서 선교사를 파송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은 지방, 지역 출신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까지 기억하기는 좀 어렵겠죠. 미 남장로 교단에서 선교비 지원이 넉넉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가서도 살펴보았지만 그쪽 지역 출신의 선교사가 활동하던 곳에는 실제로 많은 선교비 후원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악하고 어려운 형편에 있던 선교사님도 많았던 것을 그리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으로 아, 그러했구나를 알 수 있던 것이 광주 양림동, 순천 매산동에 부지를 매입하고 거기를, 거기를 베이스 캠프로 삼은 것입니다. 이 두 곳은 <clears throat> 모두 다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다 천민이나 산홍공상이 여전히 뚜렷했던 그 당시의 천민이나 양반 외에 가난한 사람들의 자녀, 유아 자녀, 유아 자녀가 죽으면 매장하던 곳입니다. 어, 공동묘지라고 하면 좀 그나마 형편이 나은데 공동묘지도 아니고요. 그냥 황급히 유아가 죽으면, 가난한 사람들의 자녀가 죽으면 황급히 가서 그냥 아무 곳에나 빨리 파묻고 빨리 빠져나오는 그런 버려진 아주 저주받은 땅, 부정탄다 해서 동네 사람들도 모르게 그냥 묻어 묻고 빨리 황급히 빠져나와야 하는 그런 버려진 아주 어두운 땅이 바로 두 곳의 땅이었습니다. 그곳을 매입했다는 것은 아주 헐값에 그냥 거저 받다시피 한 돈이 너무너무 없이 모자라니까 형편에 맞추어 그냥 땅 소개하는 사람이 이 땅이라도 하실래요? 라고 물어보았던 땅, 그 두 곳이 광주의 양림동, 순천의 매산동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형편이 넉넉지 않으면 우리는 선교지를 보낼 때 후원금을 보내고 헌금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을 다해, 많이는 아니더라도 십시일반하여 힘을 다해 하여 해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곳을 선교사님들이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조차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곳을 매입하고 아무도 오지 않는 아주 어두운 곳, 이곳에서 집을 짓고 선교사님들이 선교 활동을 시작하였던 곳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어두운 땅에 복음의 빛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곳에 지금 가보시면 선교사님들의 사택이 아직도 여러 곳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복음의 빛이 들어서 광주와 순천을 비롯한 전라남도 지역에 매우 환히 비춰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복음의 씨앗이 자라고 열매가 아주 풍성하게 맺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호남 지역, 이 호남 지역은 대한민국 기독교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이 대한민국 땅에서 호남 지역이 독보적으로 기독교 인구 비율이 아직도 여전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독교 문화유산을 가장 잘 가꾸어 놓은 지역입니다. 시마다 광주도 마찬가지, 여수도 마찬가지, 순천도 마찬가지. 모두 기념관을 시에서 어, 그 조성을 하고 어, 금액을 투자하여 잘 가꾸고 지금도 잘 가꾸고 있습니다. 이 지역을 탐방을 했고요. 이 지역을 통해서 믿음의 유산을 확인하는 은혜를 어, 우리가 가지고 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왜 이렇게 성지라는 기독교 유적지라는 곳을 순례하고 방문하고 확인하러 갔습니까? 단순 여행이라고 하면 믿음과 신앙에는 아무 유익이 없죠. 그냥 여행이니까요.
믿음의 선배, 그리고 그것도 근래에, 근래의 믿음의 선배들의 유산을 눈으로 보고 지금 나와 그리고 내 자녀와 자녀들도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내 공동체, 우리 공동체가 얻는 유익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확인하고 빛나는 유산을 보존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본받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혹시 잊고 있었던 유산을 다시 찾아보고 꺼내보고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그것을 내가 본받아 그 유산을 지금도 살리기 위해 그렇게 방문하고 찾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즉 다시 말해서 과거를 다시 보면서 현재의 나와 내 공동체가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새로워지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은 딱 이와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설교의 시작인 부분인데, 모세가 신명기에서 설교를 세 번 합니다. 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모세가 설명을 하는 것인데, 두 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출발 지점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설교의 시작을 무엇으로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무엇으로 시작하는지를 보면 땅 이야기를 합니다. 땅 이야기. 요단 동편 땅, 요단 동편에서 얻은 땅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런 이야기죠. 땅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 땅, 이곳이 어떠한 곳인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냥 쭉 질글로 읽으니까, 아, 땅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구나, 뭐 요 정도로 지나갈 수 있지만, 이 백성들에게는 그런 의미보다 더 깊은 의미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 땅 설명을 듣기만 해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이 어디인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심지어 지금 밟고 서 있는 이 땅은 여러분이 경험한 땅 아닙니까? 라는 이야기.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땅 아닙니까? 지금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죽고 사라진 출애굽 이 세대인데, 일 세대가 경험을 하면서 승리를 했고 하나님이 주신 어떻게 주셨고 가 아니고, 지금 오늘 두 번째 설교의 시작은 여기에 앉아있고 이 모세의 설교를 듣는 현재의 사람들이 경험한 땅입니다. 그 경험을 상기시키는 거죠. 승리한 땅이라는 말입니다. 승리한 땅. 하나님이 승리케 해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그 땅.
이 서쪽 땅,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 땅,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지금부터 차지했고 그 다음 차지해야 할 땅을 바라보면서 과거의 율법을 설명하는 장면. 이 구도를 잘 파악할 필요가 있죠. 모세가 저와 같이 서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단 서편 땅을 등을 지고 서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모세는 새로 들어갈 땅을 등을 지지만 앞에 앉아있는 수많은 이 세대들은 앞으로 들어갈 미래의 땅을 바라보면서 이 설교를 듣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주 우리 신앙의 무용담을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내가 어땠는데 이렇게 하면서요. 그때 내가 성경을 몇 독을 했고 금식 기도를 몇 번씩 했고 며칠씩 했고 기도를 하루에 몇 시간씩 했고. 중요합니다. 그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오늘 말씀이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내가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때에 머물러 있다면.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승리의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가져다 준 그 땅에서 이제 미래에 차지할 땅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유산을 꺼내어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차지할, 다 새롭게 차지할 땅, 현재 차지하게 해주신 이 땅에서 차지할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다시금 상기시키고 기억하는 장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광주의 양림동, 순천의 매산동, 그 땅에 헌신의 힘을 다했던 선교사들이 있고 그 땅에 피를 흘리고 몸을 묻은 선교사님들이 있었습니다. 존 오웬이라는 선교사가 있었고요. 엘리자베스 셰핑이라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정말 아무런 상관, 혈육이 있지도 않은 이 땅에 와서 <clears throat> 목숨을 바쳐 선교했던 선교사님이 그곳에 묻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요? 그냥 묘비 하나, 기념관 하나 슬쩍 지나갔다가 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재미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과 헌신과 이 땅에 대한 열정, 그래서 행했던 모든 족적들, 믿음의 유산들을 다시 꺼내어 볼 때, 이야기를 듣고 다시 그 족적을 살펴볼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들이 새롭게 살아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고 다시금 온 매무새를 가다듬게 만들어서, 아, 이 믿음의 유산을 내가 본받아야 하겠구나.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을 그냥 대하면 안 되겠구나. 복음을 내가 전하는데 주저하면 안 되고 부끄러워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의미를 다질 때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 의미들이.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글자로 존재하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도 여러분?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무슨 신앙의 업적을 세우고 어떠한 신앙을 내가 만들어 왔는지 꺼내어 보는 것은 중요합니다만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 의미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혹은 엉망으로 신앙생활을 해왔어도 괜찮습니다. 그것을 다시 꺼내어 보고 어, 돌이키겠노라 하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이지, 내가 과거에 어떠했던 것은 지금 현재 아무런 의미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에 우리 과거의 신앙에 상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그리고 내일부터 나와 내 가족과 내 자녀와 우리 가족과 우리 공동체에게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이 성도 여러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순종했고 은혜 받은 것보다 오늘 내가 순종하고 은혜 받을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함을 우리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텐데, 기도할 때 우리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나님, 내가 밟는 지금 여기 이곳에서의 미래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했던 기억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지금 오늘 승리하고 내일도 승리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 세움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오늘 목요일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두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과거에 우리의 가정이 어떠했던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가정과 내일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이 신앙의 유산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 중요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바꾸어 주십시오. 오늘 바꾸어 주십시오. 내일을 준비하기 위한 가정으로 바꾸어 주십시오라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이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며 내놓아야 할 제목을 가지고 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